어디요? 좀 제가 고개를 빼게 되는 거는 <laughs> 이유가 뭘까요? 네.
차가 많이 나오니까 천천히 천천히.
운전 선생님이 제가 그래도 핸들 그 감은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 핸들은 천천히 돌리면 돼요.
그렇지만 커브감이 좀 없습니다.
네, 천천히 천천히.
두근거리네요. 천천히. 옆에선 불안해도 나는 신이 난다.
내가 좀 앞으로 나와야 자기가 작아 보이지?
매너, 매너남.
음. 네, 글로빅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하고 글로빅 티비에서 방송하는 티키타카톡티비 일곱 번째 차량 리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번 볼보 편에서 강민영 게스트와 함께 했는데요. 그때는 비행기 안전성 때문에 그 볼보 차량을 택했는데 이번에는 비행기 정숙성 때문에 이 모델을 택했습니다.
네. 응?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글로빅티비의 티키타카톡 일곱 번째 차량 함께할 어, 강민영이라고 하고요. 저는 말씀하신 것처럼 전직 승무원으로 지난번에는 볼보의 안전성과 연관해서 볼보 차량을 소개해드렸고, 오늘은 정숙하지만 강한 차, 렉서스의 엔엑스 삼백 에이치 모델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렉서스 엔엑스 삼백 에이치 모델 한번 구경해 보시죠.
티키타카톡.
어, 앞쪽에서 보시면 아, 딱 보자마자 어, 이 차는 굉장히 강하게 생겼다. <laughs> 일단 크기 자체도 굉장히 어, 크고, 크기 자체도 크고 좀 무게감이 느껴지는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색상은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게 좀 그레이 색상인데 뭔가 일본 차량 느낌이 확실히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쪽 외관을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로고 붙어 있고 전반적으로 그냥 깔끔하면서 좀 차체가 많이 높다는 느낌? 이따 안쪽에서도 타서 보시면 알겠지만 차체가 좀 높아서 여자분들 이렇게 시야 확보되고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좀 차체 높은 거 선호하시는 그런 에스유브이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차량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앞면에 이어서 옆면도 좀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퀴가 되게 커요. <laughs> 이 바퀴도 되게 커서 차체도 높고, 진짜 차체 높고 좀 시야 넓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쭉 따라오시다 보면 제가 처음에 정숙하지만 강한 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 딱 그 이유가 나와 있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 휘발유 차예요. 여기 옆에도 휘발유 차입니다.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딱 써있네요. 그래서 이 점까지 확인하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쭉 이어서 뒤쪽까지 보면 이따 여기 트렁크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뒤쪽이 굉장히 트렁크가 넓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차박하실 분들이라면 뭐 특히나 이제 가족들? 가족들이 있어서 어린 아이들이랑 뭐 캠핑 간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쪽 트렁크 부분이 굉장히 넓어서 짜자잔! <laughs> 진짜 넓죠? 제가 이거 지금 안 제끼고 제가 여기 앉아도 제가 키가 백칠십사거든요? 근데도 앉았을 때 다리를 거의 한 요 정도? 펴고 편안하게 앉아있을 수 있을 정도예요. 그리고 앞으로 앉아도 이렇게? 옆에 한 명 더 앉을 수 있겠죠? 앉을 사람이 없네. <laughs> 거의 이 정도의 넓은 느낌이어서 저는 진짜 아이들 데리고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약간 패밀리카로 쓰셔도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에 이것까지 의자까지 다 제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이차. 이렇게 하나? 음... 음... 음. <laughs> 어디 보자. 음... 네. 손잡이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당겨서 짠! 저 같은 차알못도 편하게 접을 수 있는. 피디님 이쪽도 접어주세요.
네.
진짜 딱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까지 접으면은 얼마나 공간이 큰지 제가 뒤에 가서 누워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이렇게 딱 봤을 때 제가 앉아서 쭉쭉쭉쭉 들어가면, 아이고, 머리 조심하시고, 이 정도? 제가 다 누웠을 때 거의 다 들어가죠. 근데 좀 키가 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네.
좀 구기세요. 약간 이렇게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해서 즐겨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뭐 성인이면 두 명 정도? 그리고 성인이랑 뭐 아이 두 명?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이, 삼 인이 즐길 수 있는 크기니까 진짜 차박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트렁크 공간 엄청 넉넉하다는 점 여기까지 확인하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투 카메라.
네, 설치에만 지금 삼 분이 넘게 걸렸습니다.
미치겠습니다.
<laughs> 힘을 다 쏟고 이제 내부를 촬영하러 갑니다.
시동 걸린 건가?
네, 역시 <laughs> 자차가 아닌지라.
네, 진짜 조용하네요, 차가.
어, 그러니까요.
아, 진짜 조용하다. 지금 보이는 곳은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이 아니고 황학동입니다.
<laughs>
황학동 벼룩시장 쪽이고요. 이쪽이 보이는 쪽이 청계천이에요.
오. 아.
민영 씨는 여기 청계천에 자주 와본 적이 있나요?
네. 네. 자주는 안 와요. 저는 원래 분당 살았고 오면은 그냥 어쨌든 여기 밤에 불 켜지면 되게 예쁘잖아요.
네.
아이, 또 첫사랑 오빠랑 왔었네.
아, 그래요?
마지막 이제 고백하는 날에 왔었네요.
아, 아이고, 추억이 있으시구나.
그 오빠가 여기서 손을 잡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부끄러워서 못 잡았어요.
그런 성격이에요?
<laughs> 스무 살이었으니까 <laughs> 지금이었으면 덥석 잡았을 텐데 그때는 부끄러워가지고.
아,
지난번에는 볼보 때도 비상등 저희가 막 되게 편하다고 막 그랬는데 더 편한 것 같아 진짜.
이건 더 편한데요? 이렇게?
<laughs> 그냥 손 여기 딱 어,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예, 예. 전기와 어, 휘발유를 섞어서 가는 거니까 연비가 아, 아까 뭐라 그랬더라?
어, 어, 네.
저기 되게 한, 한 오만 원 넣고 그리고 한 달 정도 차를 주 이, 삼 회, 삼, 사 회 쓰는 사람에 한해서 그 정도로 기름을 언제 넣는지 모를 정도로 연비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차주분께서 설명을 주셨는데, 어,
아, 맞아요, 맞아요. 한, 맞아요. 네. 어, 맞아요. 깜짝 놀랐죠.
네.
<laughs> 보통 얼마 정도 들어요? 한 달 이제 차량 유지하시는데?
보통 이 정도 에스유브이급이면 음, 리터당 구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네.
그런 뭐 한 쓰기에 따른 나름이지만 데일리 카로 쓸 경우에는 뭐 통상적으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들지 않나 싶어요.
음, 음, 음. 네. 아, 오, 그럼 거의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드네요, 돈이.
크게 뭐 이렇게 유지비가 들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굉장히 알뜰한 차량이군요.
초기 구입 비용은 좀 높겠지만, 네.
이렇게 차체가 높으면 여자들은 이렇게 차체 높은 게 편하다고 저는 막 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시야가 확보가 잘 돼서. 진짜 그게 차이가 많이 나요.
음, 아, 그럼요. 위에서 아래로 보기 때문에 어, 확보가 좀 많이 되죠.
음, 음. 음, 음,
대신 이제 아래쪽에는 시야 확보가 덜 될 수가 있긴 한데 이렇게 감지기라든지 어, 그런 기능들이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예전에 제 경험인데 에스유브이를 타다가 승용차를 타면 음, 갑자기 그 도로 밑바닥에 깔려서 가는 그런 기분이, 예, 딱 붙어서 가는 느낌이 들어서 에스유브이를 한번 타던 사람은 에스유브이만 타게 된다라고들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아, 느낌이 있어요? 오, 아, 아,
혹시 운전해 볼 생각?
진짜 거의 장롱 면허급이긴 하거든요. 음. 네, 드라이버 강의 나갑니다.
한번, 네, 네.
갑니다. 아, 근데 진짜 차체가 되게 높네요. 저 커브 감이 좀 없어서.
어, 어때요?
살살살살.
해보니까.
어, 일단 저 에스유브이 처음 타보는데 되게 시야 확보가 확실히 좀 다르네요.
네.
과장광 진짜.
조차 따라서 내려가 봅시다.
네, 어디요? 저기요?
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두근두근. 아, 설레네요.
핸들은 천천히 돌리면 돼요.
네. 근데 진짜 조용하고, 확실히 저는 그동안 이제 세단만 봤었는데, 오, 무서워.
네. 음,
세단만 봤었는데, 아, 그래요?
곧잘 하는데요, 운전? 네.
근데 또 저희 그 운전 선생님이 제가 그래도 핸들 그 감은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
그렇지만 커브감이 좀 없습니다. 두근거리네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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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음, 잘 들어가고 있나요? 오, 삐삐삐삐삐삐.
저쪽으로 나가주셔야 돼요.
어디로 나갈까요?
요, 요 차 뒤로요.
네.
차가 많이 나오니까 잘 보시고.
뒤에 나오나요, 뭐가?
예.
괜찮죠? 아, 근데 차체가 높으니까 이렇게 시야는, 시야는 잘 보이는데 뭔가, 뭐랄까?
확보가 잘 되죠?
제가 고개를 빼, 빼게 되는 거는 <laughs> 이유가 뭘까요?
예.
그러니까 야, 옆으로는 잘 보이는데 아래가 잘 안 보이는 느낌.
저기서 우회전을 해서 한 바퀴 도시면 됩니다.
네. 네.
전방에
알겠습니다.
눈이 부지런하면 돼요, 운전은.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가서 저 차 뒤에서 같이 따라가 있겠습니다.
네.
근데 비상등을 계속 켜고 있으면은 약간 초보구나 해주나요?
그럼요.
아,
이 차는 어, 빵빵거리지 말아주세요.
어,
예, 그리고 천천히 가면은 초보구나라고 하기 때문에
네, 저 어차피 삼십이기 때문에 저희도 천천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살살살. 어, 이십이네요. <laughs> 정말 안전 운전을 제가 좀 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네.
여기는 서행도로니까 저는 맞춰서 잘 가고 있고 너무 신이 나네요.
<laughs>
<laughs> 옆에선 불안해도 나는 신이 난다.
긴장된 저의 표정?
네.
운전은 자꾸자꾸 이렇게 해봐야지 늘죠.
네. 맞아요. 그건 그래요.
예, 그걸 장롱면허라고 안 하기 시작하면 계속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네. 맞아요.
이거보다 몇 배 속도로 날아가는 비행기도 이렇게 사 년 동안 탄 경험이 있는데, 뭐, 이깟 속도야, 뭐.
네. 그럼요. 아, 뭐, 이 정도, 이 정도쯤이야. 뭐, 이런. <laughs> 아마 땀에 젖은 모습이 나오는 건 아니겠죠?
네. 잘 보시고, 저 앞에서, 저 택시 앞에서 차를, 아, 아파트 위로 올라갈 수 있죠?
네, 살살. 네. 네. 아, 네네네. 아까 그쪽까지 갈까요, 그러면?
네. 네, 네. 여기 두 번째, 첫 번째 출구 말고 두 번째 출구에서, 예, 위로 쏙.
아, 두 번째로요. 네. 아, 만족스럽네요.
운전 실력 괜찮은데요?
아, 운전하는 저에게 늘 반합니다.
<laughs>
옆 사람은 땀을 흘릴지언정 <laughs> 저는 가장 자존감이 올라가는 <laughs> 순간이에요. 아우, 신난다. 네, 저속주행.
네.
차가 조용하니까 저도 조금 마음이 평온해요.
네.
여기서 다시 설까요, 그러면?
요, 네. 어,
서행 및 안전운행.
성공적인 운행을.
자, 편안한, <laughs> 편안한 운행 되셨습니까?
네.
편안한 탑승 되셨습니까?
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네.
<laughs> 파워 버튼 on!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일단 파워 버튼은 그냥 버튼 하나로 편안하게 누르시면 되는데 뭔가 감성이 전반적으로 되게 아날로그틱해요. <laughs> 그래서 여기 버튼도 뭐 버튼식이긴 하지만 뭔가 느낌 자체가 좀 약간 아날로그스러운 느낌이 있고, 계기판도 제가 보기에는 좀 그런 옛날 감성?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일본 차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차는 하이브리드인데 되게 정숙하지만 강한 차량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는 굉장히 조용하게 운행을 하시다가 여기 보시면 스포츠 모드로 또 변경이 가능해요. 그래서 스포츠 모드로 돌리면은 또 그 진짜 좀 스포츠카를 타는 듯한 빠르고 빠르고 뭔가 그런 강력한 느낌을 즐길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에코 모드랑 스포츠 모드도 선택이 가능하고, 그리고 되게 좋은 게 비상등이 딱 여기에 있어서 이렇게 핸들링 하시다가 기어 핸들링 하시다가 그냥 비상등 톡톡톡 켜기만 하면 되니까 비상등 위치가 진짜 편한 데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좀 뭐랄까 음, 뭐 멋있는 것도 좋고 뭐 차량 좋은 것도 좋은데 일단은 뭐 타는 사람이 좀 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지난번에 볼보 탈 때도 막 비상등 되게 편한 데 있다 이러면서 좋아했었는데 얘는 진짜 더 편한 데 있어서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여기 지금 뭐 에어컨 이런 뭐 가동하는 것도 다 있는데 여기 에어컨 가동하는 버튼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되게 좀 그 레트로 감성이 나지 않아요? <laughs> 저만 그런가요? 뭔가 이렇게 뭐 버튼이나 터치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좀 딸깍딸깍 하는 느낌이 엄청 기분이 좀 좋아요. 그리고 시계도, 오! 뭘, 뭘 킨 거죠, 제가? <laughs> 갑자기 부릉 했는데? 갈게요, 안녕. <laughs> 아니, 이게 시계도 보면은 요즘에는 그냥 다 막 이렇게 뭐랄까 그 엘이디 판 같은 거에 그냥 뜨는 경우가 많은데 시계도 이렇게 우리 진짜 손목시계 찬 느낌? 애플워치 차다가 저처럼 이렇게 클래식 시계 찬 느낌으로 이런 데가 또 아날로그하게 마무리가 돼 있어서 그냥 이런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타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앉았을 때 일단 뭐 legroom이나 이런 부분들은 되게 충분하고, 음, 차체가 높아서 좀 이런 시야 확보에 좋다? 이렇게 뭐 에스유브이 타시면은 다들 느끼는 거겠지만 특히나 세단 타다가 에스유브이로 넘어오시면 아, 확실히 차체가 높으니까 넓게 보인다. 그 카메라 광각 켰을 때 그런 느낌이다. 그런 생각 좀 드실 것 같아요. 창문도 좀 내려볼까요? 창문은 저희가 제일 잘 아는 그냥 이런 클래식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 뭐 안에 내부는 군더더기 없이 돼 있으니까 보시면은 뭐 이게 뭐구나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거여서 그냥 사용하시기에 되게 편하고, 어, 쉬운 차? 그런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이상 차알못의 렉서스 엔엑스 삼백 에이치 리뷰였습니다. <laughs>
오케이.
네.
오디오는 오케이.
음? 지금 제가 이제 뒷좌석으로 왔는데요. 일단 제가 키가 엄청 큰데도 여기 지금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 그러니까 심지어 제가 아까 앞좌석에 타서 뒤로 좀 당겨놓은 상태인데도 이 정도로 확보가 되니까 키 크신 분들도 무리 없이 탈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뒤가 되게 넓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좀 패밀리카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은? 딱 요 정도 사이즈의 차를 저는 이제 저랑 저희 조카 두 명이랑 언니 오빠랑 뭐 해가지고 다섯 명이서 충분히 타거든요. 그래서 좀 차가 뭐 짐도 많고 가족도 많고 넉넉하게 탈 패밀리카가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이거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이건 뭐죠? 스피커인가요? 이게 뭐예요? 스피커인가 봐요. 뭔가 사운드가 여기 옆에서 들리는 그런 느낌인 건가? 돌비 서라운드? 그리고 제가 키가 되게 큰데도 여기 위에 보시면 이 정도? 주먹 두 개 들어가겠죠? 두 개. 이 정도 느낌이에요. 그래서 높이도 되게 높아서 전반적으로 사용자가 타기에 되게 편하고 안락하고 쾌적한 차다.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다른 것도 궁금한 거 있으면 이거, 이거 내려볼까요? 어, 어떻게 내리지? 아, 이거. <laughs> 헤드를 제가 괴롭혔네. 이렇게 하고 짠 누르면은 여기에다가 뭐 음료수도 놓으시고, 어, 약간 이런 건 좀 회장님 차 느낌 아닌가? 출발하지, 김기사. 기사가 없네. <laughs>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특히나 아이들은 음료 같은 거 그냥 쥐어주면 많이 쏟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 같이 타면은 여기다 뽀로로 음료수 같은 거 딱 올려두고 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그 뭐라고 하죠? 이거 뭐라고 하죠? 핸드레스트라고 하나? 그냥 팔걸이 같은 느낌으로 쓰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음료 꽂아두는 용도? 뭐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타고 이거 내려도 여기에 진짜 성인 남자 충분히 앉을 만한 크기니까 되게 편하고 좋네요. 저도 갖고 싶어요. <laughs> 또 쳐야지. 끝! <laughs> 음.
티키타카톡.
네, 글로빅티비의 티키타카톡 일곱 번째 렉서스 엔엑스 삼백 에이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정숙하고 강한 차 렉서스 엔엑스 삼백 에이치와 함께 했는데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는 비엠더블유 지티와 함께 할 예정이니까요. 좋아요, 구독 누르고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티키타카톡.
어, 네, 손님 뭐 도와드릴까요? 아, 아, 네. <laughs> 네. 아, 오늘만 열 장째네.